팔월 이십일 날 한 종목 더 추천합니다. 제닉 하는 건데요. 이거는 이제 신규로 추천하는 추천이고 분석입니다. 그죠? 제가 뭐 추천할 그런 건 아니죠. 이거는 이제 오래된 저항선인 약 한 사천 원 하는 거에 받쳤는데 사천 원. 근데 이제 좀 단점이 뭐 하면 이 밑으로 저항선이 없다 하는 거. 그 조금 단점에 속합니다. 그 이거는 제가 봐서 작전주 같아요. 그리고 정원 에이시스하고 비슷합니다. 그래 이거는 순발력 안 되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그 단기적으로 보면요, 한 사천 원 이 저항선에 탁 받쳐갖고 물량이 밥, 그, 뭐 여기 한 칠천칠백 원까지 갔다가 한 삼, 사십 퍼센트 빠졌죠. 그래 한 사천 원까지 갔다가 이렇게 횡보하다가 지금 무슨 이슈가 터졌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바바바바 거립니다. 막 물량 막 들어왔다 나왔다 쌩 난리네요. 그리고 제닉 하는 거는 그 좀 이렇게 거래 하시는 분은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그 단기 순발력이 없으신 분은 하시면 안 된다. 이건 뭐 잘못하면 손절돼야 되고 뭐 그렇겠죠. 단지 이제 물량들이 팍팍 치니까 좀 살아있는 종목입니다. 턴어라운드 중에서 이거는 그 제 생각에는 그 오천오백 원을 뚫으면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종목 같아요. 지금 이슈가 많이 발생했는 것 같습니다. 다만 박을 수도 있죠. 그래서 그 뭐냐 순발력 있으신 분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팔월 이십일 날 제닉하는 종목이니까 참고해서 끝.